명곡이야. 너무 뭐라고 하지 마. 철도 철도.
그래, 그럼 나는 가운데 라인으로 가겠어.
멈출 수가 없어서.
좀 이따 명곡 한번 틀어줘야겠구만.
노, 노, 노래 들으면서 한 판 하시죠, 이 판.
내가 틀어줄까?
네.
기다려봐.
그런 것도 돼?
어,
아, 어, 어, 어,
내가 그녀를 처음 본 순간에도 이미
명곡입니다.
어.
그녀는 다른 남자의 아내였었지.
아니요.
하지만 그건 내게 별로 중요하지 않았어.
불륜이야?
왜냐하면 진정한 사랑은 언제나 상상 속에서만 가능한
원래 원래 나레이션이 저래도
아, 나
법이니까.
손, 손.
레이션 그렇지.
난 멈출 수가 없었어.
아,
쓰레기구나.
난 멈출 수가 없었어.
이미 내 영혼은 그녀 곁을 맴돌고 있었기 때문에.
간다.
더러워.
안 가!
가려진 커튼 틈 사이로
고자, 고자가 되는 시간에
처음 그댈 보았지.
야, 이런 씨.
마법의 노래다.
순간 모든 것이
거기서 거기서.
이 노래 원래 이렇게 쓰레기였어 이거?
멈춘 듯했고
아, 명곡입니다, 명곡.
네, 원래 원래 이거잖아요.
가슴에 사랑이
아, 나 왜 가사를 음미하면서 들었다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했냐?
꿈이라도 좋겠어. 느낄 수만 있다면 우연처럼 그댈 마주치는 순간이 내게 전부였지만
상대방한테도 데려주고 싶다.
나오더라.
멈출 수만 없었어. 돌아서야 하는 것도 알아.
예, 예쁘게 부른다.
기다림에 익숙해진 내 모습 뒤에
고자가 된 느낌이야. 미성이 되게 심하구나.
힘이 나지 않는다.
<laughs> 다시 들어보니까.
좀 빠졌어.
이게 무슨 의사 양반.
검게 타버린 가슴에
명곡이다, 명곡.
인생은 앞으로
꽃이 피질 않겠지.
아이를 가질수록 되겠어.
굳게 닫혀버린 내 가슴 속엔 차가운 바람이. 우.
아,
아, 좋다.
<laughs>
아, 꺼!
메모리.
다음 신청곡, 받- 신청곡 받습니다. 신청해주세요.
네, 망했어요.
아, 귀가 썩어나는 것 같아.
메모리.
아, 너무 웃겨.
꿈이라도 좋겠어.
<laughs>
느낄 수만 있다면 우연처럼 그댈 마주치는 순간이 내게 전부였지만 멈출 수가 없었어. 그때 돌아서야 하는 거야 또 알아. 기다림에 익숙해진 내 모습 뒤에 언제나 눈물이
멤버 게임이나 하자.
다 끝났네.
흐르고 있어.
아, 뭐야, 내가 떴구나.
뭐야, 병삼 어디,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탄 거야?
거의 처음부터 여기까지 털었어요. 어? 클라이막스?
예민하는 늪에 빠진 거야. 추억조차 내겐 없었지. 이별까지도.
맞다.
아, 또, 조관우 형님 거 들으니까 해외 쪽으로 가야 되겠구만.
어, 아, 그거? 아쟁창법.
그거, 그, 아쟁, 아쟁.
아쟁총각 쪽으로 가야 되겠구만.
늪으로 가자, 늪으로.
아쟁창법.
갑니다. 아쟁총각.
아, 이거 이렇게 하니까 드라이브 하는 기분인데. <laughs>
어, 나, 나 중학교 때 들었던 노래가 지금.
여유롭게 드라이브 하면서.
천천히 편안한 고속도로 타.
어, 하이라이트 어디 나오지, 하이라이트.
왜 하이라이트가 안 나오지? 나왔다.
<laughs> 아, 노래 보소. 와, 고음 쩐다.
아쟁상사.
아쟁 나온다, 아쟁.
아이고, 멀구만. 어, 데리러 들어가야겠는데? 야, 어디 놀러 가는 것 같다, 야.
형, 운전 좀 해주세요.
어, 쏜다! 야, 오른쪽에 쏜다!
뭐야?
어, 어, 빨리, 빨리 피 먹어. 빨리 피 먹어.
형 가세요, 가세요.
가다가 차 한 대 나왔으면 좋겠는데. 어, 쏜다.
쏜다.
쏜다!
졸비다!
야, 되게 가까운데?
졸비다!
제가 이거에 몇 번을 속았는지. 진짜 쏘는, 진짜 쏘는 거를 같은 편이 쏘는 건 줄 알고 있다가, 아, 얼마나 당했는데, 그걸.
양치기 소년입니다.
<laughs>
나 권총이 최고였는데. <laughs>
여기 버스 한 대.
소음기로 괴롭히는 게 최고인데. 내리막 달려!
와, 오.
다리 넘어?
쭉 가자, 쭉 가자. 어우, 무서워.
야, 뭐가 총 쏘는데?
어, 검은색 있는다.
야, 뭐야?
검은소가 있는 건가?
아니, 여기 있나봐.
검수 할까요?
어, 어, 얘 검은소 있다.
여기.
다리에 애들.
역시.
밑에도 있어요, 밑에도.
잡을까?
아, 버기야. 잡고 가죠.
아,
저 중간에 중앙에 있는데?
네, 봤어요, 중앙에.
밑에도 있으면 이거 안 되는데?
쏴요?
쏴.
자,
올라가 볼게.
그래. 오, 뭐야, 어디야?
왼쪽, 오른쪽, 양쪽으로 있어.
그치?
배율이 없어.
아씨, 죽어라. 아, 내가 졌다.
야, 그,
아, 네 방 맞췄는데 안 죽네. 게 날라갔어.
둘, 둘 다 죽음. 왼쪽 차, 왼, 왼쪽에도 있고 저기 끝에도 하나 있어.
차, 차 쪽? 아, 끝에
아, 보인다.
저쪽 붙었다 차 쪽으로.
확인해요.
오른쪽으로 하나 붙었어요.
끝에 확인, 끝에 확인해요.
연막 뒤편.
끝에 확인해요.
어, 그리고 왼쪽, 왼쪽 이제 가운데 차, 가, 차 있는데 거기도 있어. 나 오른쪽은 못 쫀다.
끝에 확인해요.
오른쪽 제가 쪼, 쪼고 있어요.
왼쪽 좀 짜줘, 왼쪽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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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언제 왔어? 야, 뭐야, 뒤에는.
에이케이 저.
뒤에 제, 제구요.
예. 예, 저 왼쪽은 둘 다 죽었어.
아, 연막 뭐야, 이 새끼.
오케이. 오른쪽 한 방 더. 한 방 더 때렸어요.
아, 이거 튀네.
왼쪽 애를 잡아야 되는데 왼쪽 애가 안 보이네. 나이스.
근데, 아, 아,
오른쪽 한 방 더.
야, 나 거기 있으면 맞아. 아, 이 새끼 파밍하러 갔네, 저로.
그냥 간다. 자식.
야, 나, 나 왼쪽 못 짜준다. 한도 이죠.
아, 저, 저, 저 에따, 아니, 에따이다, 이거. 저 사- 살려주세요.
야, 야, 어디 있어?
살려주세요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나 내 쪽으로 와야 돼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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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, 여기 안 맞아요.
아이,
일단 위험한데?
형, 형, 거, 거기 맞을 수도 있는데, 사이로. 형, 그냥 거기 사, 사이로 맞아요, 사이로.
아이씨, 나.
응.
진짜. 아, 뭘 게 없네. 큰일 났네. 와, 갑, 갑바 한 대 맞았는데 죽었네요.
하나 기절. 하나 남은 거 아니야?
그,
어디, 어디 있는 건 기절이야?
돌격? 오른쪽 차.
저,
에땁 기절인가, 그럼?
그런 거. 저기 뒤, 아, 아예 저 멀리 뒤에도 하나 있지 않냐? 차 뒤에?
지금 두 명 남은 거 아니에요?
어, 맞아.
그러면은 지금 하나 기절이니까 돌격!
아니, 너무 돌격하지 말고. 나 위에서 봐볼게.
왼쪽 차 쪽에 있을 텐데.
왼쪽 차 둘 다 잡은 거 아니에요?
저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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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야, 야, 저기 경찰차 오른쪽.
수류탄 조심하세요.
어, 있다, 발 있다, 발 있다. 큰 차 뒤에 있다, 큰 차 뒤에.
기절, 기절인데?
뭐야? 저기 큰 차 뒤에 하나 있어.
아직 버스 뒤에 있네.
어, 그러니까 버스 뒤에.
기절 컷, 기절 컷. 수류탄 깔게요.
응.
잡은 건가? 어, 또 죽었다. 기절인데 또?
어, 뭐야? 바, 바로 사망? 아닌가?
아니야, 기절 사망이야.
바로, 바로 사망 아니야. 기절 사망 같은데.
방금 큰 기절이에요.
다 죽었는데?
여기 없어.
아, 떨어진다.
여기 m4.
아, 좋았다.
좋습니다.
awm.
좋습니다.
kar98 있다.
진짜 아파요. 이거 아파요. 빨리 가야 돼요.
어, 달려.
아프다.
이거 개 아파.
이거 고추감이자 진짜 아프다 이거.
위험하게 올라왔어.
여기 있다. 여기로 만족한다.
뭐야, 여기.
어, 나 구상 왜 이렇게 많아? 열 개야.
야, 니가 다 먹었구나.
어.
빨리 분배해줘.
야, 구상. 야, 구상이라도 빨리 줘.
여기까지 와줘. 여기까지 오세요. 여기 안전함.
어. 오겠습니다. 이거 만족합니다. 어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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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쏜다.
어디지?
백육십 방면이었거든?
야, 집이야, 집. 집. 아, 뭐야.
집이네.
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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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
왼쪽이다, 왼쪽이다.
저쪽, 저쪽.
왼방향.
왼쪽이다, 왼쪽이다. 왼방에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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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아, 에따비라고.
오!
어디서 삼뚜기 개겨.
도와줘, 냄새!
알려줘.
좋습니다, 좋습니다.
피가 없어갖고 한 방에 죽었어.
아니야, 그럼 못 죽였어.
보급, 형, 보급 쪽, 보급 쪽, 보급 쪽.
확인.
아, 못 맞췄어, 진짜.
대머리다이.
기절.
나이스.
근처에 소음기 있어.
소음기 나야?
아, 뭐야. 기절 컷.
나이스.
기절 사망, 기절 사망, 기절 사망.
어딨어?
바로 앞에 바위에 엄폐하고 있었어. 얘, 얘가 보급 쪽 보고 있었어요.
아, 바, 바로 사망이에요?
음, 아니, 아니야. 기절 사망. 연막 소리 백방향.
하긴.
바위 뒤에 있다. 오케이, 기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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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바위 뒤 기절. 연막 쪽에 있는 바위 기절.
아, 거기구나.
아, 에답탄 두 발 남았어.
우리 일단 자리 좋아.
병삼, 그 뒤에 집에 사람 없어? 북쪽에?
없는 것 같아, 없는 것 같아.
병삼 쪽으로 갑시다.
여, 여기 닦아야 되지 않나요?
아, 먼저 올라가서 자리 잡자. 병삼 쪽에 없다고 한 거 보니까.
네. 그, 그, 도, 돌아서 갈게요, 돌아서.
음, 돌아서 가자.
어. 애들이 집에서 안 썼어.
과감한데, 너무? 근데 있을 것 같긴 해.
<clears throat>
조심해야 돼. 뭐 다 잡을 수 있어.
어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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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섯 시 똥간집에서 나왔어요?
병삼, 병삼
똥간집에서 어, 언덕
어.
나오면 위에 한번.
위쪽으로, 언덕 위쪽으로 나 올라갔어요.
어, 알겠습니다. 나이스.
열 시 확인하셨나요?
여기서 안 보인다. 확인이 안 된다.
나 맞는다.
여섯 명.
백이십, 백이십.
쪽에 있나 보다.
여기쯤이었던 것 같아. 여기다, 여기.
이쪽에는.
싸운다.
음. 바로 죽었네, 하나. 빨핑 쪽에. 그래, 아까 여섯 시 뛰던 거 못 잡았다.
아니, 못 잡았어요, 못 잡았어요.
열한 시 쪽엔 없는 것 같아.
여섯 시? 아, 일로 돌아올 수도 있겠네.
이, 이쪽에는 일단 안 보여요.
어, 열 시 확인?
어, 여기 돌아오는 거 보자.
아, 왜, 왜 이렇게
언덕 너머인가 봐.
어, 언덕 넘어.
안 죽냐?
못 죽였어?
소음기 소리 많이 들린다. 지금 둘.
저 언덕 넘어서 소음기인가 보다.
음.
야, 우리 좀 앞으로 가면 된다.
저, 저, 저희 앞으로 가는 방향 여섯 시에 뛰던 애 있었거든요? 아, 겨, 겨,
나무에, 나무에 보여? 백삼십?
보인다, 보인다.
죽었다.
우리 빨리 붙어야 돼. 그냥 붙자.
세 명만, 세 명?
세 명.
오케이.
에따 한 발 남았다.
여섯 시 죽었어? 이 뒤에 있는 애?
여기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. 이쪽은.
왜 밀밭에 엎드려 있나?
어, 그럴 수도 있어.
그러기에는
아, 여기 집에 있네. 야, 이 병삼아 집에 있잖아. <laughs>
일평집?
집에 있었어요?
어.
몇 명?
아, 여기 있었구나.
한 명.
아, 일평팀.
한 명이야, 한 명?
어, 한 명. 한 명 보였어.
아이씨, 안 들어갔다.
병삼, 씨, 병삼 죽을 뻔했잖아, 이씨.
나왔다. 수류탄 깠어요. 수류탄 깠어.
오, 뭐야? 내가 맞았어.
내, 내 수류탄이야, 미안해. 아, 이, 이 수류탄 누구야, 이건?
잡, 잡. 잡, 잡, 잡.
두 명 나왔어, 두 명. 두 명 어디지?
<laughs> 야, 한 명 남았다.
어, 뚝배기.
아, 한 명, 아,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.
두 명, 두 명, 두 명. 한 명, 한 명. 야, 한 명 너무
밀바,
아,
괴롭힌 거 아니냐?
밀,
아, 너무 웃겨.
진짜 너무 괴롭혔다.
밀바, 밀바 쪽인가?
수류탄 맞. <laughs>
야, 우리 수류탄에 우리가 죽을 뻔했다, 다들.
어. 야, 일단 우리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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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여기 사수해야 된다.
어, 나 냄새 니꺼 맞았어.
밀바 쪽인가?
밀밭인 것 같아.
밀밭에서 존버하고 있는 것 같은데?
아까 그 소음기가 걘가?
잠깐, 저기, 저기, 저, 뭐, 뭐 움직이는 거 봤는데? 자기장인가?
그냥 막 쏴볼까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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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뭐야, 씨발, 아, 바로 앞에 튀어나오네요.
뭐야?
지지.
<laughs>
이키름아.
바로 앞에 뭐 어디서 나온 거야?
아, 씨, 아, 바로 앞에 튀어나왔어. 아, 씨발.
존버킹들이구만, 다들.